그러면 못 판다는 거예요. 둘 다 못 팔아요. 지위양도 금지에 걸리기 때문에 청산된다. 자산이 날아가게 된다. 여러분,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된다는 소리가 있어요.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아니, 이게 한두 명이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좀 낌새가 좀 이상해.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천하람 의원 아시나요? 천하람 의원? 천하람 의원이 뜬금없이 토허제 연내 해제가 기정사실이 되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분은 처음에 조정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 지정이 잘못됐다. 그래서 노도강, 금관구, 중랑구 이런 데는 다 풀어줘야 된다. 이런 걸 주장하시던 분인데 갑자기 뜬금없이 토허제가 연내 해제되는 게 기정사실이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뭔 소리 하는지 봤지. 그러니까 연내 해제는 이미 기정사실이다. 내부적으로 다 이야기하는 거 다 봤다. 이런 이야기하는 거죠. 토허제 해제 범위에 대해 내부 검토가 진행 중인 것으로 파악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뭐 갑자기 이렇게 왜 이렇게 뜬금없는 소리를 하나 싶었는데 봤더니 여기저기서 시그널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지. 자, 볼까요? 서울의 공급이 부족하니까 서울의 공급을 위해서 좀 협조를 해보자, 뭐 이런 이야기로 두 분이서 만나서 이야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그때는 자기들은 이제 공급 이야기만 했다 이러는데 봤더니 공급 이야기랑 노도강 금관구 근데 토허제를 비공식적으로 해제하자고 이야기를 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자꾸 나오는 겁니다. 토지거래구역 해제도 나왔는데 어디 어디냐면은 노도강 금관이고요. 구로는 빼고 중랑 이런 데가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바람인가 보다라고 했는데 정책실장님 있잖아요. 그분이 토지거래가 길게 끌고 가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되게 회자가 되더라. 자세히 읽어봤지. 읽어봤더니 대전제는 탄탄한 공급 대책 약속대로 마련하고 그 다음에 시장이 차분해지면 리뷰해서 종합적으로 해제를 검토할 것이다 라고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이게 토지거래 허가가 해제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토지거래 해제 전에 뭐가 나온다고? 탄탄한 공급 대책을 기존 거를 하든가 아니면 새로 내놓겠다. 이런 이야기야. 그럼 그거 나오고 나면 토지거래 허가가 해제될 수도 있겠다. 선거 때문에? 뭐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여기서 이 워딩을 보고 여러분들은 대부분 토지거래 허가가 해제될 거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는 키워드하고 제가 보는 중요 키워드가 다르더라고요. 시장이 차분해지면. 여러분, 시장이 차분해질 것 같습니까? 제가 앞에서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집값은 유동성과 뭐의 함수라고? 수급의 함수. 유동성도 풀리고 수급도 이렇게 꼬여 있는데 어떻게 시장이 차분해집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글쎄요, 외곽에 몇 군데 해제될 수는 있겠지만 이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해제를 거의 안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지. 규제지역이 이제 3종 세트가 들어갔잖아요. 조정지역하고 투기과열지구하고 그 다음에 토허제가 들어가 있는데, 조정지역하고 투기과열지구는 놔둔 상태에서 토지거래 해제만 일부, 토지거래 허가만 일부 해제될 수도 있겠다. 뭐 이 정도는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하는데, 어쨌든 차분해지면 이걸 보니까 안 차분해질 것 같다는 거지. <laughs> 그래서 쉽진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목동 이야기 제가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여러분 목동 있잖아요. 이거 잘 들어보세요. 목동 관심 있으신 분들 잘 들어보세요. 관심 없는 분도 한번 들어보세요. 자, 목동 14개 단지 퍼즐이 완성됐다. 47,000 가구로 신도시급으로 재탄생한다. 이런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최근에 나왔던데 이게 뭐냐면 목동에 1부터 14단지까지 있는데 1하고 3단지가 정비구역 지정이 완료된 거죠. 그래서 이제 14개 단지 모두 재건축 공개도에 올랐다. 그래서 49층 1만 206세대가 1, 3단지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뭐 교육 좋고 뭐 이렇게 교통은 잘 모르겠어. 교통이 왜 좋다고 해놨는지는 잘 모르겠어. 어쨌든 이게 이제 나중에 26,029세대예요, 지금 현재. 근데 47,438세대로 바뀐다. 1.8배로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분양이 그 기존 세대수의 80%나 되니까 이 정도면 분담금이 뭐야, 환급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거다. 자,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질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있잖아요. 이제 조심해야 될 것과 관심을 가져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상당히 우려가 되는데요. 투기과열지구잖아, 이제. 조합원 지위양도도 금지되고 재당첨도 제한됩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 드리면 이게 나랑 상관이 있는 이야기인지 모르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뭔 소리냐면 재당첨 제한부터 이야기하면 내가 투기과열지구에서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 조합원 당첨된 걸로 보는 건데 5년 내에 재당첨 제한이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분양 받으시면, 로또 분양 받으시면 뭐 5년이든 10년이든 재당첨 제한 걸리잖아요. 근데 이제 재개발 재건축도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조합원은 분양 당첨된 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5년 내에 다른 데 갖고 있는 물건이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관리처분 인가 나기 전에 팔면 되잖아요. 아니죠. 재건축은 조합이 설립되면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에 걸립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예를 들어서 목동에 여러 채 있으신 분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1단지부터 14단지 중에 단지 서로 다르게 해가지고 두 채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게 거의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은 6단지만 조합 설립됐지만 제가 보기에는 1, 2년 안에 조합 설립이 대부분 될 것 같단 말이야. 그러면 못 판다는 거예요. 둘 다 못 팔아요. 지위 양도 금지에 걸리기 때문에. 물론 예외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못 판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가 관리처분 인가가 났어. 그러면 5년 내에 다른 목동단지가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되면 어떻게 되냐? 청산된다. 청산. 제가 못 받고 자산이 날아가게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 개 있으신 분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 목동에 집 여러 개 없는데요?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전부 해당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수원 팔달구에 집이 하나 있고 목동에 집이 하나 있는데 수원 팔달구가 먼저 관리처분 인가가 나고 5년 내에 목동이 나면은 목동이 어떻게 된다고? 뭐 어쨌든 제가 조심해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이유는 이런 게 있다. 하루아침에 눈 뜨고 코 베어가는 일이 생길 수 있다. 나라가 이래요, 요새. 그렇다라는 겁니다. 관심은 또 뭐냐면 이거를 인지를 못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인지를 하시는 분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쫄리니까 조합 설립되기 전에 지위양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합 설립되기 전에 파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 급하게 알고. 이게 지금은 많이 안 알려졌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릴 거거든. <laughs> 서서히 알려지면서 급속도로 이렇게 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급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목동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매물 없다고 비싸다고 관심의 끈을 놓지 마시고 항상 그 관심을 가지고 급매물 없는지 전화도 돌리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조심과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자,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